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정말 갖고 싶은 차 제네시스 DH입니다. DH330 프리미엄 AWD 사륜구동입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 적합한 차 바로 사륜구동 프리미엄 쥐색입니다. 2015년에 15만 킬로, 15년에 15만 킬로의 참 좋은 차, 옵션, 성능, 하차감까지 더 좋은 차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큐. 제네시스 DH입니다. DH330을 보고 계십니다. 색깔도 이쁜 쥐색입니다. 쥐색, 연한 쥐색이죠. 라이트, HL램프 불 잘 들어오죠. 전방감지기, 앞에 그릴, 스마트 센서 기능까지 되어 있죠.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기능에 스마트 센서 기능까지. 제네시스입니다. DH330 AWD 기능을 보고 계십니다. 이름만 들어도 설레이는 제네시스입니다. 앞쪽 휠 긁힘이 좀 상당하네요. 네, 긁힘이 좀 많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좋고요. 자, 앞문 보고 계십니다. 앞문 깨끗하고 뒷문도 깔끔합니다. 실내는 말할 것도 없이 넓고 쾌적하죠. 특히 하차감이 더 좋은 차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뒷좌석 천장도 깨끗하고 뒤에 커튼 기능까지 다 돼 있죠. 바닥도 깔끔하고요. 네, 뒷좌석에 이렇게 수동 커튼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입니다. 네, 엑시콘 오디오도 엑시콘 오디오 되어 있고요. 뒤쪽 휠도 이렇게 지저분하네요. 휠 테두리가 뭐 이렇게 코팅이 벗겨졌나 봅니다. 자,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AWD입니다. 보이시죠? 뒤 후미등도 깨끗하고요. 이쁘죠? 330 AWD 사륜구동이라는 얘기죠. 프리미엄입니다. 트렁크 깨끗하고 뒤에 범퍼 소음기도 깔끔합니다. 후방 감지기 작동 잘 되고요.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 아주 편합니다. 닫을 때도 전동, 올릴 때도 전동, 넓고 쾌적하죠. 보시는 것처럼 네, 골프, 레저 활동, 스포츠 활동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다목적 기능에 다기능, 다용도 목적으로 쓸 수 있는 넓고 쾌적한 공간의 트렁크 공간, 거기다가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좋습니다. 자, 조수석 뒤쪽 휠도 이게 검정 게 긁힌 게 아니라 이 코팅이 벗겨진 겁니다. 이게 좀 보기 흉하네요. 이 제네시스인데, 네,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업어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뒷문, 앞문 깔끔합니다. 지금 휠 전체적으로 보니까 다 코팅이 벗겨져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 코팅을 다시 해드려야 되겠네요. 코팅을. 아, 이게 정말 아쉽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운전석 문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 되어 있죠. 그리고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디오는 엑시콘 오디오. 와, 좋죠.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입니다. 검정색에 하얀색 테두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테두리가 되어 있다는 거 보이시죠? 시트 깔끔하고요. 2015년식이기 때문에 사용감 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여기에 전동 트렁크, 차선 이탈, 전동 커튼, 오토 파킹 되어 있고요. 핸들, 전동 핸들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되고요. 이게 보니까 전 차주분 여기다 써놨네요. 2025년 9월 몇 달 전에 엔진을 교환했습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은 갈 필요 없이 교환하면 됩니다. 타고 다니시면 됩니다. 오, 전 차주분이 이렇게까지 네, 이렇게 관리했다는 거 볼 수 있고요. 썬팅 잘 되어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되시고요. 대시보드가 깨끗합니다. 조수석 door trim, wood grain 쭉 오면 네, 여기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에 어라운드뷰 기능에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좋습니다. 버튼 시동에 제네시스 상징 사각형 아날로그 시계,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아날로그 시계, 명품 시계죠. 그리고 CD, 그 당시에는 CD가 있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CD 기능이 되어 있던 DVD 기능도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컵 홀더 보시면 키 두 개, 키 두 개 있습니다. 키 두 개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 보고 계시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그냥 평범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DIS 기능이죠. 뭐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블루링크랄지 이런 내비게이션 할 수 있는 DIS 기능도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손잡이가 뭐 이렇게 까졌네요. 주행거리 15만 킬로입니다. 15만 킬로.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도 되고 핸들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천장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의자에 walk-in 시트 기능도 되어 있고요. 넓고 쾌적하고 승차감까지 더 좋은 차, 하차감이 더 뛰어난 차, 제네시스입니다. 어떻습니까? 참 좋죠? 정말 하차감부터 끝내주는 차, 엔진 미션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 4륜 구동이라서 지금 같은 날씨에 딱 좋은 차, 15년 등록에 15만 킬로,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AWD입니다. 놓치지 마십시오. 참 좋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갖고 싶은 차 지금 구입하십시오.